안녕하세요. 둥이사랑입니다. 오랜만에 베란다에 있는 저희들 다육이들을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근데 벌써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네요. 햇빛이 엄청 들어와요. 아, 황홀한 연꽃도 이 잎장 가시로 물들기 시작하고, 이 먼로가 굉장히 컸었는데 물을 지대로 못 뜯어 <laughs> 먹었으니까 얘가 이렇게 조금 날씬해졌어요. 다이어트가 됐어요. 다이어트가. 이 정란도 여기다 놓으니까 물을 벌써 이렇게 들기 시작하고, 이 샴페인, 레드 샴페인이 벌써 코끝으로 이렇게 물들기 시작을 해요. 그렇게 하고 얘도 선물 받은 건데 이렇게 웃자라고 <laughs> 요 캉캉하고 이 흥홍자 저기가 온 거예요. 곰팡이균이 요 이짝 오른쪽에 영상으로 봤을 때 오른쪽에 <laughs> 있는 애가 캉캉인데 큰언니가 보내주신 거잖아요. 잘 키워보라고. 근데 저렇게 되었어요. 근데 이제 요거 나나오크미니도 코끝으로 벌써 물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이게 데비철화. 이거보다 더 웃기게 웃자란 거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지가 안 보여드리는 거예요. <laughs> 안 보여드릴 사정이 있어가지고, 그건 개인 사정이 있어서 못 보여드려요. 너무너무 웃기게 웃자랐어요. <laughs> 그렇다고 지가 개인 사정이 있다고 해서 우리 아저씨랑 싸워서 내 팽개쳐서 부러지고 <laughs> 깨진 거는 아니에요. 한 분은 아셔요. 제 영상을 보실래나 모르지만 그 보시면은 <laughs> 알아요. 왜 안 보여 주는가. 이것도 이름 모르는 내 저기 샴페인이고, 요 선스타는 지가 물을 이제 이렇게 잊어버리고 못 주고 잊어버리고 못 주고 했더니 이렇게 하엽이 줬잖아요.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팍팍 주니까 이렇게 쫙쫙 키가 커가매 이렇게 이뻐졌어요. 이뻐졌고, 요거 한엽항진이 작년에 다 물어와 가지고 꼬갱이 반쪽만 이렇게 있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컸어요. 잘 자랐잖아요. 여기 요건 뭐요? 요거 또 저기가 선물 준 건데 자이언트 핑크. 자이언트 핑크도 이 고분 컸어요. 조금만 썼는데 고분 컸어요. 이렇게고, 또 저기 홍매화가 이렇게 웃자랐어요. 홍매화가 작년에도 조금 웃자랐었거든요. 근데 올해도 웃자랐고, 근데 올해가 문을 더 많이 닫아놨었잖아요. 비가 너무 와서. 런유뉴도 잎장 가시로 물을 들기 시작하네요. 이 리가도 잎장 가시로 물들기 시작하고, 피어리스도 이렇게 물들기 시작하고, 다 빠졌던 거였거든요. 근데 저는 이 다육이는 안 이뻐도 화분이 이쁘면 다육이가 덩달아 이쁘잖아요. 근데 저는 또 하나를 배웠어요. 얘 때문에 500원 주고 사다가 지금 4년째인가 기르는 건데, 그 당시 살 때 이 화분이 최고 싼 거였었어요. 최고 싸게 2,000원인가 주고 산 거거든요. 안 이쁜 거. 근데 항상 안 이뻤는데 이 리가가 이렇게 멋있어지니까 이게 웃자란도 않고 이렇게 크는 거예요. 이 대공 좀 보세요. 리가가 멋있어지니까 화분이 덩달아 이쁜 거예요. 멋있고 앞만 봐도 이뻐요, 화분이. 그렇게 하고 이제 새 자구를 이렇게 달아주네요. 잘 커서 올라올지 모르겠어요. 잘 커서. 신기해요. 그새 이렇게 햇빛이 들어오고 이 아리엘이 물들으면 참 이쁘잖아요. 저는 엊그제도 물 쫙쫙 줬어요. 이 아리엘도 이 입장에 물 쫙쫙 먹은 애들이에요. 근데 아무 이상 없어요. 여기 백봉도 이게 홍포도? 홍포도라 그랬나 또 잊어버렸네. 무슨 포도인가? 아우, 이거 저기 당첨될 때, 꽁신님 이벤트 당첨될 때 이게 이벤트 당첨된 건데, 꽁신님 이벤트 할 때, 아, 홍포도인가? 근데 저것도 물 쫙쫙 줬는데 엊그제는 안 줬거든요. 물 달라고 공중뿌리를 내놨네요. 이거 항파, 미파. 이거 한 쪽씩 있는 거 사왔던 거거든요. 500원짜리. 요거 살 때 요거 한쪽 붙은 거고 요것도 한쪽 붙은 거고. 근데 이것 좀 보세요. 이거 몇 년 된 거예요. 이거 꽃을 펴줬었는데 올해 꽃 펴줄래나 모르겠어요. 작년에 꽃 안 펴주더라고요. 작년에. 이거 수자에나. 이거 릴리패드 이거 이 구팅에서 조그만 거 떼어서 요거다 이렇게 적심해서 심었는데 이렇게 이쁘게 있어요. 그렇게 하고 얘도 옷 자랐고 얘도 신데렐라가 저희 집에 올 때 요 분지하기 전에 머리 정수리가 거기 있었는데 이렇게 분지하고 옷자라고 분지하고 옷자라고. 얘들은 엊그제 물 준 게 아니라 지금 물 준 지 한 5일 됐나? 정수리서 쫙쫙 줬어요. 정수리서. 그랬는데 저거 이렇게 문 앞에 있어서 그런가 괜찮아요. 근데 또 이렇게 공중뿌리를 내네요. 얘가 얘 이름 잊어버렸네. 제가 쓰는 건 이제 중립마사에다가 이 부엽토를 조금씩 섞어서 심은 거라든가 물 주고 나면 이렇게 물을 줄 때 지가 공중뿌리를 다 제거를 하고 물을 주거든요. 그러면 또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거는 100% 부엽토, 100% 이름 모르는 애. 이 비치우리대가 살짝 옷 자랐어요. 비치우리대가.
그리고 따지면 또 그렇게 크게는 이렇게 웃자라지 않은 것 같으죠? 지가 또 여기다 내놓는 거, 여기다 내놓은 거, 여기다가 시래기 여기다 내놓은 거 보여드릴게요. 러우쳐라. <laughs> 큰언니가 사서 보내주신 거잖아요. 근데 이렇게 웃자란 거예요. 근데 여기다 내놓은 거는 웃자란 애들은 뒤늦게 내놓은 거예요. 웃자라고 난 뒤에 그래도 비를 많이 맞은 거죠. 그래서 이 옆 입전을 보니까 화상에 세 개가 살짝 입어서 들여놓고 물을 줬거든요. 이거는 초콜릿금. 이것도 웃자라서 이렇게 내놨더니 이렇게 물이 일찍 들었어요. 더 들었어. 제일 많이 들었어. 그렇게 하고 저거는 제가 어려서 제가 사서 키우던 거예. 이름 모르고. 여기 송춘이 또 이렇게 웃자랐어요. 저쪽 빛이 흐리대 웃자랐고. 근데 양파자루로 씌운 건데 저쪽 뒤쪽으로는 양파자루 그늘이 하나도 안 가요. 이런 봄에 내놓은 애들이라 이제 화상은 안 입더라고요. 근데 요 애들은 이 중간에 장마철에 내놓은 거라 입장이 몇 개 화상 입어서 혹시나 또 화상 입을까 하고 내놨는데 이렇게 해준 거예요. 요것도 오늘 해준 거예요. 오늘. 그래서 저희 거 이제 베란다 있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